예, 자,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은 두 가지 사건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아기 예수를 보고 나서 이 안나라고 하는 여자 선지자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구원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예수가 자라서 이제 12세 되는 성년식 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거기에서 발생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은 특별히 그 복음서 중에서 소외된 자들, 이방인들, 가난한 자들, 이런 그 대상에 대한 강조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납니다. 심지어 특히 이 여인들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고 있는 복음서가 바로 누가복음인데, 그래서 여인의 복음서다 이런 별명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장에서도 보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탄생과 또 탄생 예고 과정을 보면 사가랴만이 아니라 꼭 누가 나옵니까? 그 부인인 엘리사벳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예수님의 부모님 중에서는 아버지인 요셉보다도 오히려 어머니인 마리아가 아주 더 중요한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2장에도 보면 예수님이 비록 아기이지만은 장차 이 메시아일 것이다라고 하는 이 예언을 함에 있어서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 뭐냐면 또 한 사람은 남자예요. 시몬이라는 남자고, 그 시몬만 등장해 꼭 여자도 같이 나오죠. 그래서 안나라고 하는 여자 선지자가 또 함께 이렇게 짝으로 나와서 예수님에 대한 그런 예언과 축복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특별히 이 2장에 나타나는 이 시몬과 이 안나 여자 선지자를 비교를 해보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이 시몬을 먼저 소개할 때 시몬에 대해서는 뭐라고 소개하냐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나 선지자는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여러분 구약에서 우리가 보면 그 하나님의 그 참 쓰임받는 위대한 사람들을 소개할 때는 어떻게 소개하냐면 어디 지파 누구의 아들 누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특별히 선지자들에게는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안나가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아셀 지파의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여선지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몬보다는 훨씬 더 격식을 갖추어서 안나를 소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시몬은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죠. 이것도 사실 굉장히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안나는 어떠하냐? 성전을 떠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늘 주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그곳에서 금식하고 기도하는, 아예 성전에서 거의 머물러 사는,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성전에 오고 가는 것과 아예 성전에 거주하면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영적으로 늘 교통하는 것과는 이 무게감에 있어서 상당히 차이가 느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몬은 메시아이신 그 예수를 만났을 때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마치 뉘앙스가 이제 자신의 사명을 다 이렇게 완수한 듯, 이제 내가 죽어도 원이 없다, 그러면서 좀 후련한 듯 사명을 완수하고 이렇게 훌훌 털어버리는 어떤 그런 느낌을 받는다면, 안나는 이 아기 예수를 보고 어떠합니까? 오히려 활기를 얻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예수에 대해서 공적으로 증거하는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 시므온과 안나를 굳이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이 안나의 비중이 상당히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안나를 가리켜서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선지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사실 선지자가 사라졌잖아요. 선지자가. 그러니까 선지자가 사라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기를 암흑의 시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시기가 무려 300년에서 400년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사라진 거예요. 왜? 그걸 대언할 선지자가 말라기 이후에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선지자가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 그래서 세례 요한은 구약과 신약의 가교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활동하기 전에 선지자가 사실은 나오고 있어요. 누구예요? 안나라는 여자 선지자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례 요한보다도 성경에서는 먼저 세례 요한 이전에 선지자가 등장을 하고 있다. 그런데 그 선지자는 여자 선지자다. 이 굉장한 사건이거든요, 이게. 그런 측면에서 예수님의 이 유아기의 이 시절에 대한 말씀이 1장, 2장에 나타나는데 거기에 등장하는 그 인물들을 보면은 오히려 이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 훨씬 더 비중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베드로전서도 마찬가지고 이 누가복음을 보면서도 이 당시에 여성들이 사회에서 차지하고 있는 그런 위치를 보면 정말 이 누가복음에서 여성들의 역할과 그 위치를 이토록 높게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이게 대단한 당시의 상황으로 봤을 때 엄청난 메시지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정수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역사적으로 가장 그 사회를 변화시켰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성들의 위치를 상당히 높여주는 겁니다. 그 여성들의 인권을 회복시켜주고 그 여성들의 그 역할들을 상당히 부각시키는 역할들을 복음의 역사가 이루었던 것을 봅니다. 항상 이 복음이 어떤 사회에, 그 다음에 그 나라의 어떤 종족에 들어갔을 때는 대부분 그 복음을 접하는 사람들이 기득권자들이나 이렇게 가진 자들이 복음을 먼저 접하지 않습니다. 이건 거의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대부분 이제 가난하고 또 이렇게 사회적인 약자들이 먼저 항상 복음을 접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당시에 그 아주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는 그 백정들, 이런 사람들이 먼저 복음을 접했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이 많이 먼저 복음을 접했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제 초기 선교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제 그 복음이 주로 이제 가난하고 또 이렇게 사회적 약자들, 이런 사람들이 먼저 이제 복음을 접하게 되어서 이제 교회가 부흥하게 되는데, 이 복음이 이제 들어가면서 우리 한국 사회에 사실 굉장히 크게 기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여성들의 이름을 사실은 찾아줬다라는 거죠. 당시에는 그 여성들의 이름이 있어도 그 유명무실을 했어요. 최근까지도 사실은 좀 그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여성들이 이제 이름이 있지만은 이거 부를 때 뭐 안동댁, 뭐 천안댁, 뭐 그렇게 이렇게 부르잖아요. 누구누구 댁 이렇게 부르잖아요. 또 누구누구 마누라, 예, 누구누구 아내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또 심지어 누구예요? 뭐 강은이 엄마, 성은이 엄마 <laughs> 이렇게 불러. 이름이 있어도 그 이름이 사실 유명무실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는 처음부터 그 여성들의 이름을 불러줬어요. 그래서 누구 성도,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그러니까 이름을 처음부터 교회에서 불러주게 된 거예요. 여러분, 자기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죠. 내 자신이 누군가라는 거, 내 이름을 불러준다, 내 이름을 찾는다. 이거는 자기의 정체성을 찾는 거고, 그 정체성을 찾을 때에 거기에서 자신이 해야 될 어떤 역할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복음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특별히 그 여성들의 이름을 찾아주면서 여성들의 그 권리들을 진장시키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일제시대 때 보면은 그 3.1운동 만세운동을 했잖아요. 만세운동을 했을 때 우리 천안 삼거리에서 누가 주도했죠? 유관순 열사. 여러분, 당시에 여자가 그 만세운동, 독립운동을 주도한다는 것은 사실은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독립투사들을 보세요, 당시에. 여자가 있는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 유관순 열사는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런 만세운동을 여자가 주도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기독교 복음의 아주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처럼 누가복음은 특별히 이 여성들에 대한 위치, 또 여성들에 대한 강조가 남다르게 강조되고 있는 그런 복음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장, 2장에 나타나는 등장 인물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 사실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안나라고 하는 그 사람의 삶을 한번 우리가 좀 보기를 원하는데, 이 참 인간적으로 보면은 참 이처럼 이렇게 좀 안타깝고 이렇게 참 비극적인 그런 인물은 없어요. 그가 결혼을 하고 말씀해 보면 7년을 남편과 살았다. 남편은 이제 무슨 이유인지 죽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이제 과부로 살아가는 겁니다. 당시에는 대체적으로 10대 중반 후반에 결혼을 했어요. 대부분 조혼. 저희 아버지도 17살, 어머니도 19살에 결혼을 했어요. 우리 어머니가 연상이었는데 우리 나이 때, 이때 당시는 거의 10대 중반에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도 정혼한 이 나이가 거의 17세, 18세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혼을 했기 때문에 7년을 남편과 살았다고 한다면 20대 초반, 많아도 20대 중반인 나이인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과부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84년을 산 거예요, 과부로. 그러니까 이분의 지금 나이는 100세를 사실 전후하고 있는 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84년을 과부로 살았다. 이것만 보더라도 그 인생이 어떠했는가를 우리는 단적으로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불쌍하고 그런 사람들을 세 부류로 얘기하잖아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가장 소외된 사람들의 세 부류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보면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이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가능하면 여인들이 과부로 살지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주신 법이 있잖아요. 그게 형사수치제라는 법이에요. 이게 뭐냐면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낳지 못한 상태에서 남편이 죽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전혀 유산을 받지 못하고 그 즉시 아무런 권리가 없는 거예요. 어떤 유산도 상속받지 못하고 그냥 기업도 받지 못하고 말 그대로 아주 비참한 버림받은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 여인이 남편이 자식이 없이 죽었을 때는 그 남편의 동생으로 하여금 형수를 받아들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를 낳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낳게 해줘서 그 아이는 누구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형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있으면 그 아들에게 상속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과부로 하여금 과부로 살지 못하게 하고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경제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한 거예요. 이게 형사수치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시대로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당시의 시대로 봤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이 불쌍한 과부에 대한 최소한의 사회보장제를 율법을 통해서 하셨는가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과부에 대한 최소한의 인권과 그들의 권리를 율법을 통해서 보장을 해주는 그런 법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나에게도 자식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뭐 본문에 대해서 말하지 않지만, 그러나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었다는 것 자체가 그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 초기 교회의 그 기록을 보면 특별히 그 목회서신 디모데전서 후서 디도서가 목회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디모데전서 5장 5절 같은 데 보면 한번 볼까요? 자, 사도 바울이 목회를 하는 디모데에게 이제 권면을 하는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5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자, 여기에 보면 참 과부가 나옵니다. 참과부가. 그러니까 이 참과부는 어떤 위치를 가지냐면 교회에서 어떤 기준에 따라서 이 과부를 선정을 합니다.
아무나 참과부가 되는 게 아니고요. 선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선정 기준이 있는데요. 디모데전서 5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요한 말씀 한번 볼까요? 자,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그러니까 이제 교회가 이 사람을 과부의 명부에 이렇게 올릴 때에 60세 이하는 과부의 명부에 안 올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결혼을 두 번 하면 안 돼. 예, 그죠? 재가를 했던 사람들은 과부로 인정을 안 해줘. 이 남편이 이제 죽고 또 죽어도. 그러니까 한 번 딱 한 아내, 한 남편의 아내가 되었던 그런 사람만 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절에 보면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그러니까 이 참과부의 명단에 올릴 사람은 이 심사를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 사람이 평소에 지금까지 살아오는 과부 이전까지의 삶을 보면서 정말 선한 행실을 하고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한 이런 구제, 또 이런 귀한 일들, 자녀들을 잘 키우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이 참과부의 명단에 오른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 과부의 명단에 오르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먼저 그 자녀들이 살아있을 때 그 자녀들이 가능하면 그 어머니를 잘 모시게 하거니와, 만약에 그 자녀들이 형편이 안 되거나 또 자녀들이 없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교회에서 그 생계를 책임지는 거예요. 이게 참 과부예요. 교회에서 그 생계를 책임지게 하고 그 다음에 역할을 주는데 그 역할은 뭐냐면 마치 오늘날로 말하면 심방하는 전도사님처럼 그런 역할인 거예요. 이 참 과부의 역할이. 이 교회에서 그 불쌍한 그 과부의 모든 생계를 책임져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심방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이런 일들을 이렇게 하게 하는, 바로 이게 이제 참 과부인 거예요. 그런데 이 참 과부에 대해서 아까 이 디모데전서 5장 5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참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그러니까 참 외롭다라는 거예요. 외롭다. 결혼을 했어요. 남편과 사별을 했어요. 예, 특별히 안나를 예를 들어봤을 때 20대 중반에 남편을 여의고 이렇게 산다고 생각했을 때 그 남편의 품이 얼마나 그립겠나요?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자, 그런데 뭐라고 얘기를 하면 외로운 자는 이렇게 전제를 하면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서 주야로 늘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런 영적으로 하나님과 늘 교통하는 삶을 사는 자가 참 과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그 20대 중반에 그렇게 되었을 때에 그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쾌락으로 자신을 빠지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을 거고, 또 정말 그런 슬픔과 아픔을 잊기 위해서 아무 생각 없이 막 즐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참 과부는 어떠한가? 이런 외로움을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써 극복을 한다 이 말이죠. 다시 말하면 늘 하나님의 성전을 가까이 하면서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삶으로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걸 이제 참과부. 그래서 당시에 이 참과부는 모든 성도들에게 참 존경을 받고 어떻게 보면 힘들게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모델이 되는 그런 영적인 멘토 역할을 했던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5장 5절에 참 과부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을 보면 이 오늘 누가복음 2장 37절에 안나에 대한 이 내용과 굉장히 유사한 것을 보게 돼요. 2장 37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성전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뭐와 일맥상통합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 그죠? 그 다음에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까 그 말씀에 늘 주야로 기도와 간구로 굉장히 유사하죠. 그러니까 여기 말씀에 보면 특별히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 이렇게 돼 있는, 섬긴다라는 이 표현이 영어 성경에 보면은 worship, 예배한다라고 대부분 다 번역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늘 주야로 예배했다. 그리고 영적인 행위인 금식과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교통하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살아온 삶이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인생의 이런 큰 슬픔이나 또 살아가면서 참 이런 감당할 수 없는 고난에 직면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것에 직면한 사람들의 경우를 보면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힘들고 엄청난 감당할 수 없는 이런 고난, 이해할 수 없는 이런 고난에 직면하면 엄청나게 강팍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도리어 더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그리고 막 입만 열면 원망을 하는 이런 부류가 한 부류가 있어요. 그런데 또 한 부류는요, 전혀 반대적인 경우가 있어요. 자기도 이해할 수 없는 엄청난 고난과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했는데 놀랍게도 도리어 자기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히려 동정하고 위로하고 그들에게 힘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우리 주변에도 한번 살펴보세요. 희한하죠? 왜 이런 차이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안나를 통해서 보는 거예요. 참 과부의 모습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이것처럼 힘든 삶이 어디가 있어요? 정말로 이 안나와 같이 20대 중반에 이렇게 과부가 되고 젊었을 때에 했을 때 이 외로움과 이 감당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원망하고 마음이 강팍하고 어떻게 보면 신앙으로 좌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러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그리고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소망을 심어주는 이런 사람. 왜 이렇게 이런 길이 다를 수 있을까? 바로 이 안나를 통해서 보는 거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늘 주야로 주의 성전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주님과 교통하는 그런 자들은 그 어려움들을 통해서 신앙이 좌초되거나 그것을 가지고 오히려 마음이 강팍하고 더 막 완악해지고 이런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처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히려 더 위로하고 격려하고 독려하는 그렇게 쓰임받는 인생으로 오히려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오랫동안 신실하게 살다가 마지막 이제 죽음을 앞둔 그 느지막한 나이에 오늘 38절에 보면 마침 이때에 진짜 하나님께서 마지막 불꽃 같은 은혜의 은혜를 더 부어주신 거죠. 지금까지의 삶도 그런 삶을 살아왔거니와 이 마침 이때에 아기 예수가 그 시몬의 축복 기도를 받고 딱 나올 때 하나님께서 안나에게 그 메시아이신 예수를 만나게 하는 이 마지막 말년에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거죠. 그래서 그 메시아 되신 아기 예수를 보는 거죠. 그만큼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했기 때문에, 분별력이 있기 때문에 딱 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것을 감당하지 못해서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구원을 갈망하는 거기에 모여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바로 이 아기가 메시아의 역할을 감당할 것이다 라면서 공개적으로 선포하면서 증거하는 이런 귀한 일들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이고 우리가 붙들고 믿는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 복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예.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우리가 처한 상황, 환경을 뛰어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 우리가 믿는 신앙 복음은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좌초되거나 그냥 내 갈 대로 가라, 예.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함으로 우리를 더 연단하는 기회로 삼아서 이 안나처럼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인생의 역전을 이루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고 그것이 우리가 붙들고 있는 복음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안나를 통해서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안나를 항상 생각할 때마다 이렇게 생각나는 참 권사님들, 그죠? 이런 노년에도 정말로 신실하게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을 소망 삼아서 늘 기도하고 금식하고 정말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권사님들이 많이 떠올라요. 특별히 우리 교회도 여러분들 이 안나를 보면 떠오르는 그런 많은 권사님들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그런 것이 우리 교회의 자랑인 거예요. 그런 신앙의 모델이 우리한테 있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을 깨달아서 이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이지만 어떤 것이 복이냐? 참 큰 복은 뭐냐면 이 말씀대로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선배가 있다는 것. 그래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야, 저 권사님을 봐. 저 권사님은 저렇게 힘든 삶의 여정 속에서도 꿋꿋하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해서 정말로 귀하게 살아가면서 나아가는 저 권사님을 봐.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힘이 되는 거잖아요. 저 권사님처럼 나도 살아야지. 이것이 우리에게는 큰 복이고 정말로 우리 교회에도 있어서 큰 영적인 자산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도 그런 삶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훌륭한 믿음의 선배들의 뒤를 이어받아서 정말 우리의 또 자라나는 후배 세대들에게 그런 영적인 멘토들, 이런 안나와 같은 그런 좋은 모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